오늘 이 자리 앞에 계시는 최고의 별들, 장군님들, 장성님들의 이 결단은 이 장군님들 예하 밑에서 함께 군대 생활했던 1200만 군번 가진 사람들은 다 장군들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반응이 없어요. 장군들의 말을 안 들으면 군번을 회수하겠습니다. 회수. 그리하여 이번에 총선에서 반드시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좋은 결과가 일어날 줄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장경동 대표님을 대신해서 우리 김학성 공관위원장님의 환영사, 그리고 또 우리 전광훈 대표 고문님의 또 축사까지 여러분 잘 들으셨죠? 자, 지금 단상에 올라와 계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씩 소개를 하고 이 중에 두 분만 선발을 해서 소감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정린 전 국방부 차관님 나오셨습니다. 홍순석 예비역 해군 제독님 나오셨습니다. 조영호 예비역 육군 중장님 나오셨습니다. 강중선 예비역 육군 중장님 나오셨습니다. 나영호 예비역 육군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이종건 예비역 육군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김동명 예비역 육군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장정용 예비역 육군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김용한 예비역 육군 준장님 나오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사실은 대장 예비역 대장 두 분이 오긴 했는데 대장들만 따로 모여서 한번 또 입당식을 하고 싶다고 해서 양해를 여러분들에게 구하고자 합니다. 이해하시고, 자, 이분 중에 두 분을 제가 모셔서 직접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명하신 분입니다. 전 이북 5도 위원장을 지내셨고 함경북도 도지사를 지내신 분입니다. 현재 사단법인 실향민 중앙협의회 상임고문으로 계시는 육사 28기, 무엇보다 6.25 흥남철수작전 영웅 1군단장 김백일 장군님의 아들이신 김동명 장군님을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동명입니다. 저는 그 실향민 중앙협의회 지금 상임 고문 맡고 있는데 매주 토요일 날 우리 회장이 광화문에서 열심히 연설을 해가지고 제가 우리 자유통일당에 대해서 많이 좀 알고 있습니다. 예, 저는 그 이부도 위원장을 할 때 우리 함경북도 탈북민들이 한 80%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인원들하고 많은 접촉을 했기 때문에 이 북한 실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그 끝나고도 도지사 끝나고도 또 탈북민들하고 또 계속 접촉을 지금 중인데, 뭐 제가 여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큰 일을 못하고 그냥 소소한 일만 지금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유통일당은 북한 해방과 또 북한 주민의 자유통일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저는 적극 지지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 1천만 실향민 협의회 또 앞으로 많은 발전을 있기를 기대를 하면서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동명 장군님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대한민국 최고의 정보통입니다. 육사 18기로 국방정보본부에서 평생을 보내시고 국방정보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1인자입니다. 아마 대한민국이 오늘까지 이렇게 버티고 있었던 것도 이분의 큰 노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직도 청년다운 기백이 그대로 있습니다. 우리 나영호 장군님 모시겠습니다.
나영호입니다. 육사 18기로서 월남전에서 맹호에서 중대장으로 짱구를 1년간 누볐고, 그 전에 채명신 사령관의 특명에 의해서 태권도 교관단을 결성을 해가지고 월남 전 국토의 구석구석에 300명을 박았습니다. 주민들을 포섭하기 위한 대전략입니다. 그때 대기였습니다. 육사를 지망해서 월남 육군사관학교 생도들을 통해 가지고 월남 군의 정신적인 개조를 꾀한다는 측면에서 저는 그를 지망해서 그리로 갔습니다. 그 이후에 정부 참모부에서 근무를 하다가 마지막에 방금 우리 손상대 사위께서 소개하신 국방정보본부 북한 담당 부장을 했습니다. 북계에서 알게 되면은 잡으러 올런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잡힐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 5년여 동안에 광화문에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 설교하에서 지금까지 들어왔습니다. 아예 머리에 그냥 완전히 박여버렸어요. 35년 동안의 군대 생활에서 공산주의를 연구하고 직접 싸웠고 베트콩을 직접 죽여봤고 사관학교에서 사관생도들을 제가 태권을 하다가 제대로 안 되면 전투하는 나라에서 이런 정신상태는 안 된다 해가지고 그 콧대 높은 월남장교입니다. 불란서의 DMBM 작전에서 성공한 것이 월남입니다. 지금 월남은 제2의 한국으로 동남아에서 우뚝 서고 있습니다. 역시 좋은 머리에 좋은 정신상태를 가진 민족은 반드시 일어서는 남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생도들을 포복을 시켰어요. 이게 한국에서 와가지고 월남 육사교장이 대령입니다. 미군 장군들이 와서 앞에 이 정도로 콧대가 높은 월남인데 그래 해가지고 하니까 나중에 내가 뭐 기합을 좋아해서 한 것도 아니고 정신 차려하는 이런 자세인데, 제가 우리 18기가 지금 17기 지금 여기 우리 이정진 선배님 17기가 있고 18기가 있는데 17기, 18기가 자랑이 아니라 당대에 서울대학교 법대고 공대고 전부 같은 놈들입니다. 뭐 줄것도 없고 하여튼 이런 그래서 광화문에서 그래 활동을 하고 박수를 치고 매일 하면서 전광훈 목사님이 나는 이해를 할 수 없다는 점이 뭐냐면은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어려운 고난의 길을 스스로 걷고 있느냐. 저도 정신적인 면에서는 누구한테도 그런 생각이 있는데 그거를 생각하면서 전혀 사심이 없어. 목사님이 대통령 나올 것 같진 않고 국회의원도 안 할 것 같고 그러면서 그 제일교회 조그만 교회 그 연보 돈을 받아서 운영을 한다. 알고 보니까 미국, 한국 엄청난 지원 세력이 있다는 걸 나중에 알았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존경할 만한 당대 인물이다. 우리나라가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습니다. 지난 70년 동안 이북놈들은 공산당 당헌 당규에 의해서 남한을 적화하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헌법보다 상위 개념입니다. 상위 개념. 그래서 불변입니다. 김일성부터 김정은까지, 김정은 뭐 할 것 없이 반드시 적화를 합니다. 또 적화를 이룰 수 있는 최고점에까지 오늘에 이르는데 이것은 보수의 책임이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큽니다. 경제를 살리는 데는 세계 10위 경기까지 올렸는데 정신자세 이념 문제에 있어서는 전부가 박정희 대통령 이후에 모든 사람들이 도외시했습니다. 이것이 실패의 큰 원인입니다. 이 사이에 좌파들은 그냥 끊임없이 세력을 공고해서 오늘까지 이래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모든 분야에 70 내지 75%를 점령하고 있다는 것이 정확합니다. 80%가 되면은 자동적으로 전광훈 목사님 말씀하신 낮은 단계에 이제 들어가서 남북한 선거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선거를 이길 수 있습니까? 못 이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우리 이정진 또 선배님도 열심히 전광훈 목사를 보필하고 해서 가능하면은 우리 군인들이 이정진 선배를 중심으로 해서 일치단결해서 육해공군 무슨 상관이요? 힘을 합치자. 전광훈 목사를 위해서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의 앞날을 위해서, 후손들을 위해서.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대단히 장황합니다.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장군님 잠깐만요. 예. 제가 세신 분이라 지금 18기시죠?
네.
장군님 밑으로 부하 기수들한테 전부 다 광화문 광장 나오고 자유통일당 다 입당하라고 명령을 한번 해주시죠. 다른 분 말은 안 들어도 장군님 말은 들을 것 같아요.
뭐 자유민주주의란 것이 명령을 해서 나올 수 있다면은 그것은 전체주의, 독재주의, 사회주의가 아닐까 생각하는데, 어쨌든 간에 제가 생각하는 것은 반드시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은 또 예비역들은 나라를 살리는, 지금까지 나라를 살리는데 혼신의 힘을 다해서, 군인들이 무슨 돈을 보고 군대에 근무했습니까? 명예를 보고 군대에 했습니까? 저는 어떻게 하다 보니 장군이 되었습니다만은 대령, 중령, 소령도 아주 그냥 번쩍번쩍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사람들도 굉장한 사고를 갖고 있고, 군인은 들어가자마자 OBC, OAC, 합참대학, 6대, 국방대학 2년 내지 3년마다 노상교육입니다. 교육에서 성적이 A 학점이 못 되면 그 다음 진급 그만두시오 이거요. 뭐 저절로 자기가 나갈 준비하는 이런 조직에서 나오기 때문에 우리 군인들은 국가를 위해서 반드시 이 중차된 시기에 자기의 권한 행사를 통해서 국가를 지켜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평소에는 명령을 평소에는 명령을 잘 하시더니 이제 언론 <laughs> 기자들이 워낙 많이 와 있으니까 또 얌전한 말씀을 해주신 자, 두 분께 감사의 박수를 먼저 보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여기에서는 제일 고참이십니다. 우리 육사 17기 국방부 차관을 지내신 이정민 차관님의.
여기 나오신 장군님들은 참 어려운 결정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보수에 있는 분들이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 이 우리 자유통일당을 지지하고 또 선거에 투표하면은 그것이 날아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한다 이거죠. 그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 나요 장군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이 군번을 가졌던 1200만 이제 나설 때가 됐습니다. 이제 여러분, 저는 방향을 잘못 잡아서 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무엇을 판단할 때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자유통일당이 이번 선거에서 국회에 입성을 해가지고 시간이 지나면 자유통일당이 보수의 중심당이 될 겁니다. 여러분, 제가 말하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정말 이제 오늘 몇 분이 어려운 결정을 했습니다마는 지금 또 몇 분이 저한테 전화 왔습니다. 또 계속해서 이렇게 하겠다. 이런 여러 가지 이 나라 이 모든 거에 있어서 전광훈 목사님이 말씀하시지만은 이 안보가 한번 잘못해 무너지면 그거로 끝나버리는 겁니다. 이것을 막아낼 수 있는 분은 전광훈 목사님이 유일하시고 자유통일당이 유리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예? 아, 역시 목사님이 참고로 그 하사관 출신인데 장군님이 다 오시니까 한 분씩 다 말씀을 하시는데, 아, 저쪽서부터 그냥 하겠습니다. 아, 군번 순서대로. 아, 고참 여기 계십니다.
홍제동.
<laughs>
근데 우리 이분은 1931년생이십니다.
해군의 총장이 두 사람이 있습니다. 참모총장이 있고 해군대학 총장이 있습니다. 제가 해군대학 총장을 했습니다. <laughs> 육사 11기가 저하고 동기입니다. 그래서 6.25 참전용사입니다. 청진하 바다에 가서 한포사격하고 6.25의 전쟁에 참가한 사람입니다. 짧은 말씀으로서 드리겠습니다. 우리 남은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총선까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 말씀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습니다. 우리 정 목사님 항상 웃고 계세요. 지금도 웃고 계십니다. 웃는 얼굴, 만나는 사람마다 항상 긴장하지 말고 웃는 얼굴로 부탁하고 <laughs> 이야기하고 반드시 우리 정 목사님 이상으로 웃는 얼굴로 기쁜 마음으로 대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간구하는 겁니다. 우리 자유통일당을 위해서 꼭 지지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라고 부탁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감사하는 겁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이상의 좋은 말씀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그 청년 시절에 우리 장로님 모시고 많은 양육을 받았는데 우리 장로님을요, 몇 년, 재작년인가 우리 안보단체 모임에서 장로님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감사하고 좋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연세도 많으신 분은 연세도 계시지만 좀 애국을 위해서 헌신하시고 또 나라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신 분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크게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홍선성 제독님 아주 좋은 말씀하셨습니다. 자, 건강하시라고 건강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군번상 우리 조영훈 장군님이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김학성 공관위원장님께서 그 거란전쟁이라는 걸 보셨는데 그를 보시면서 장군들의 역할이 성을 지키는 그 장군의 역할 한 사람이 언제 활을 최초의 활을 첫 발을 당길 것이냐 하는 것이 전쟁의 승패와 깊은 관계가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타이밍이 중요한 겁니다.
지금 아무리 장관을 하고 대장을 하고 또 그 이상 뭐 했으면 뭐합니까? 집에 앉아있으면은 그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사람은. 그 사람은 그 이제 그 언제 어디로 갈지도 모르는 사람인데, 중요한 것은 이 중요한 시기에 중요한 상황을 알고 타이밍을 맞춰서 나와서 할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왜 중요하냐? 2019년 5월 달에 문재인이 하는 꼴을 보니까 도저히 저놈한테 그냥 놨다는 미친놈한테 운전대를 맡겼다가는 국민 다 죽겠다 하는 확신을 가지고서 그때 나오셨기 때문에 지금 이재명이한테 정권을 하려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대통령을 하는 겁니다. 아직도 좀 미친 자들이 나와서 돌아다니고 지랄할 때는 무슨 점잖게 앉아가지고서는 시험 쓰다듬고 양반 노릇 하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미친놈을 이길 수 있는 더 정력과 용기를 가지고 미친놈을 쳐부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지금이 타이밍이라는 거, 그 타이밍이라는 걸 명심하고 일어섭시다! 나갑시다! 이깁시다! 충성!
예. 네, 감사합니다. 우리 조영호 장군님. 다음에 우리 황중수 장군님.
저도 이제 나이 70인데 우리 오늘 선배님들 보니까 저보다 거의 21년 빠르신 분들 계십니다. 꼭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생에는 주인공의 인생이 있고 들러리의 인생이 있습니다. 정말 앞에서 선배님들 말씀하셨지만 저도 군생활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정말 우리나라 최대의 위기입니다. 베트남이 멸망할 때, 패망할 때 2천만 중에 9만이 채 안 되는 간첩 세력들에 의해서, 선동 세력들에 의해서 무너졌습니다. 우리는 종북, 친북, 간첩을 포함한 친중, 반미 따지면은 지금 아무리 작게 잡아도 40%, 45%입니다. 정말 위기입니다. 이 좋은 나라, 이제 우리 군 출신 계급을 막론하고 군에서 애국하신 분들, 지금 남은 이 22일 동안에 인생의 주인공을 사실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완전히 북한의 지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더불어민주당은 물론이고 거기에 제대로 저항하지도 못하고 싸우지도 못하는 이런 우리 보수우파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이번에 국회에 들어가서 우리 자유통일당이 정치를 개혁하고 우리나라를 튼튼하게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우리 김용환 장로님.
예, 육군 준장 예비역 준장 김용환입니다. 저는 2019년 6월부터 전 목사님께서 시국선언을 발표했던 자리에 사실은 그 작은 마음이지만 나라를 걱정하는 그런 절실한 마음이 느껴지고 또 저 스스로도 굉장히 지금 우리나라가 위험한 가운데로 빠져들고 있구나. 그런데 이 불의를 보고도 침묵하고 있는 지식인들 또 군인 이런 사람들은 다 어디 가고 우리 목회를 하고 계시는 전 목사님이 혼자 나라를 어깨에다가 짊어진 것처럼 이런 선언을 해야 되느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희 뜻있는 동지들과 함께 그 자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지금까지 광화문 애국운동에 참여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특별히 맡아서 무슨 일을 한 건 없습니다. 그런 아쉬움이 있지만 지속적으로 목사님 잘 쓰시는 말씀처럼 구절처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광화문의 자리는 지키는 것이라도 해야지 내 나라가 지켜진다는 그런 마음과 제 신분상 갖고 있었던 군인의 그 안보의식 이걸 가지고 참 눈물겨운 그런 시간을 지켜보고 지금도 참 생생합니다. 지금 굉장한 또 위기 앞에 아직도 그 위기가 사라지지 않고 있는 즈음에 봄철과 함께 자유통일당에 바로 기본 이념과 목표 비전을 자유통일, 예수한국, 복음통일 이렇게 내걸고 거기에 합당하게 길을 묵묵히 걸어오고 있는 정당은 자유통일당이라는 생각하에 이미 저는 자유통일당의 부보가 함께 그 가입을 했고 오늘 지지성명이 있다 그래서 또 한 자리를 담당하기 위해 부족하지만 이렇게 나왔습니다. 새로운 봄바람과 함께 좋은 소식이 많이 자유통일당에 들려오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남은 동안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좀 더 움직이면서 실질적인 기여가 될 수 있도록 초년산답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김용환 장로님. 고맙습니다.
멸공! 우리는 끝까지 멸공입니다. 오늘 여기에 우리 기자분들도 오시고 유튜브가 많이 왔습니다. 여러분 진짜 간곡히 부탁합니다. 대한민국 좀 깨워주세요. 그냥 찍는 것이 아니고 대한민국 살릴 수 있도록 깨워주세요. 요즘 대한민국 어떻게 돌아가고 있습니까? 정상적으로 돌아갑니까? 북한이 전쟁을 하겠다고 발광을 하는데도, 그리고 우리가 공중 요격도 할 수 없는 미사일을 쏘아대는데도 눈도 깜짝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정치인이 말합니까? 국민이 두려워합니까? 머리에 맞아봐야 죽는지 아십니까? 지금 우리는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재명이가 모든 하는 사항들은 지금 목사님이 설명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있던 좌파들이 국회의원으로 들어간 것은 헛개비들입니다. 지금 차출해서 지금 공천받고 비례대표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해결책이 없는 요원들이 지금 선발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한 사람이 들어가면요, 대한민국의 모든 정보, 모든 비밀 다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할 겁니까? 그렇게 발광을 하고 있는데도 우리 우파라고 우리가 믿고 있는 국민의힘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한동훈이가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잘 되고 있습니까? 싸울 수 있습니까? 그 사람들이 만약에 승리하더라도 우리가 바라는 저 이재명, 문재인 깜빵에 쳐넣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사람들이 우리가 말하는 종북 좌파들 이렇게 반체제들 대한민국에 쫙 늘렸는데 이거 잡아열 것 같습니까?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우리 옛날 역사를 보십시오. 우리 우파들이 정치를 잡은 모든 우파의 정치가 배신 정치입니다. 배신 정치. 한 번도 단합돼서 한 방향으로 안 가세요. 다시 말하면 국민의힘이 이대로 된다면 똑같이 배신의 힘이, 배신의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자유통일당이 처음에는 모든 것을 국민의힘에 밀어주고 우리는 그 보조해서 비례대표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안 됩니다. 믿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원내 들어가서 싸우지 않으면 대한민국 살아날 방법이 없다 이겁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 자유통일당에 들어온 것이고, 저는 옛날 시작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옵니다. 전광훈 목사님 욕한다고 제가 막 대들었습니다. 제가 광화문에 올라가 보니까 욕이 저절로 나옵니다. 욕이 저절로 나와요. 안 해본 사람은 말하지 마세요. 때리 죽이고 싶은데 어떻게 욕이 안 나옵니까? 우리 자유통일당으로부터 시작해서 전광훈 목사님을 앞세워서 우리가 단합해서 이번에 들어가지 못하면은 대한민국 못 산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목숨 바쳐서 뭉치고 싸우고 이기자!
열고! 네, 이정원 장님.